이건 수원이든 수투든 어느 과목이든 n의 개수 몇 개 안 되지.
네.
그럼 일일이 하는 겁니다. 엑스 투 빼기 엑스 원이 이 이상이죠. 엑스 쓰리, 엑스 투 이상이 이거 아 엑스 투가 이 이상이죠.
네.
엑스 포, 엑스 쓰리가 이 이상이죠.
네.
맞아 안 맞아?
네.
그러면 봐봐요. 이런 거는 꼬리 물기 할 거예요. 어, 이게 무슨 소리예요? 자, 엑스 이가 엑스 원 더하기 이 이상이고요.
네.
엑스 쓰리가 엑스 투 더하기 이 이상이고요. 엑스 포가 엑스 쓰리 더하기 이 이상입니다. 그럼 잘 보십시오. 엑스 포는 아무리 커봐도 십이 이하죠.
네.
그리고 꼬리 물기 이거죠.
네.
그 다음 엑스 쓰리가 이거의 이상이잖아요.
네.
그러면 양변에 뭐를 더하면? 이를 더하면 이 모양 나오죠.
네.
그러면 엑스 투 더하기 사 이상이죠.
네.
그 다음 얘도 양변에 사를 더하면 얘는 이 모양 나오잖아요.
네.
얘는 엑스 원 더하기 육 이상이죠. 그러면 꼬리 끝을 맺어, 맺어줘야 돼. 그게 뭐냐? 음이 아닌 정수죠.
네.
그럼 엑스 원은 최소가 육, 영이죠.
네.
음이 아닌 정수니까. 그러면 육 이상이죠.
네.
이놈은 끝났네? 그럼 이건 어떻게 해석을 하냐? 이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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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네 놈은요. 이 플러스 돼 있는 것까지 해서 이 네 놈은 육, 칠, 팔, 구, 십, 십일, 십이 총 일곱 개 수 중에서 몇 개를 중복 허용해서 뽑는 거랑 같다.
네.
네 개를 뽑는 거랑 같다. 왜 뽑는 것만 합니까? 크기는 정해져 있으니까요.
네.
그러면 선생님 여기 일곱 개니까 중복 허용해서 네 개 뽑는 거니까 이게 답입니다. 그럼 선생님 엑스 원 구하랬는데 엑스 원 더하기 육 구하면 어떻게 해요? 엑스 원 더하기 육을 구하면 엑스 원이 구해지잖아.
네.
그래 안 그래? 얘가 칠로 정해지잖아. 그럼 엑스 원은 일로 정해지잖아.
네.
이해가셨죠? <coughs> 그래서 이 경우가 끝이다. 그래서 십, 씨, 사, 십, 구, 팔, 칠, 사, 삼, 이, 사, 이, 팔 이거죠? 이백십까지.